안녕하세요. 양제 채널의 양제입니다. 십이월 삼일자로 굉장히 기대할 만한 소식이 나왔는데요. 바로 이번 주말에 레드데드 온라인 업데이트가 진행된다고 합니다. 이번 공지에 따르면 그들은 게임 내 활동에 따른 보상 체계의 밸런스를 맞추는 데 초점을 두고 있다고 하는데요. 사실 미션과 다양한 온라인 활동보다 사냥 및 사살이 더 보상이 컸던 건 사실입니다. 이를 미션 보상의 상향으로 밸런스를 맞출 것인지 아님 사냥 보상을 낮춤으로써 밸런스를 맞출 것인지는 지켜봐야 할 것 같습니다. 어, 개인적으로는 미션 보상이 올라갔으면 좋겠네요. 아무튼 이번 업데이트를 시작으로 다음 주 업데이트에는 더욱 많은 부분들이 추가된다고 하니까 정말 기대가 됩니다. 개인적으로 은행 및 열차 등을 다 같이 털 수 있는 미션들도 좀 추가가 됐으면 좋겠네요. 그렇다면 저는 경관들이 오는지 망을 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, 물론 스토리 미션은 당연히 더 추가가 돼야 되겠죠. 이 이외에도 락스타 페이스북을 통해서 유저들의 다양한 피드백을 받고 있다고 하니까 혹시 좋은 의견이 있으신 분들은 락스타 페이스북에 방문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. 그럼 여태까지 양제 채널의 양제였습니다. 혹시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